다른 맵 하게요.
안녕하세요. 주원TV의 주원입니다. 2탄 돌아왔습니다. 픽셀건. 그때 궁금한
전 1시간짜리 모음집도 할 수 있어요.
1시간짜리 모음집을 현이가 <laughs> 지금 한다고 해요. 저는 용량이 좀 걱정돼서 다 있어요.
초대 봐주세요.
수락 됐다. 그거 놀이터요. 놀이터. 랜덤.
얼음성.
네?
얼음성 가겠습니다.
어른성 저 못해요.
저 잘해요.
아, 제가 못해요. 저 하나도 몰라요.
제가 잘해요.
네? 나갑니다, 저.
아, 알겠어요.
왜? 시작을.
왜 나갔어요?
저 안 나갔는데요. 소리가
뭐예요? 저희가 왜 지고 있어요?
몰라요. 아, 우리 이미 있던 방에 들어왔나봐요.
거기 지고 있어요? 지고 있으세요?
네, 우리 같은 팀이다. 현아, 나야, 나.
어, 뭐야. 아, 죽여야 돼, 이 너구리.
너구리 죽였다. 뭐야, 근데 왜 지고 있어? 이미 플레이하던 방에 들어왔나봐.
우리 하던 방 들어왔나봐.
여기에서 같이.
아, 너무. 잠시만. 아, 이거 저격총으로 해야겠다.
나도 저격총 있는데. 아, 이건 저격총이 아니고, 뭐쪽.
헤드샷.
오케이. 이미, 플레이 되고 있는 방에 들어와가지고 졌네요. 너무 아까워요. 다시 시작할게요.
전투하기 있죠?
네. 저기 사람이 저기로 들어갔어요. 수류탄 맞았어요. 하늘을 날아가요, 저 사람.
아씨, 잠시. 아!
하늘을 날아다니는데? 현님, 하늘을 날아갈 수 있나요? 이렇게 수류탄.
원숭이 글씨 때문에 안 보여요.
이거 저는 현님 때문에 안 보여요.
응?
우리한테 수류탄 터졌나봐요.
아, 안 보여요, 어깨. 아, <laughs> 방해하고 있...
와, 진짜 아팠어요. 아.
아, 죽었어, 뭐야.
뭐야, 왜?
튀어요! 튀어요!
왜?
아! 아! 잠시만, 뛰어, 뛰어! 뛰어내려!
<laughs> 갑자기 뛰어내려?
어, 뛰어, 뛰어. 빨리 오세요. 빨리 튀어야지. 여기로 들어오세요.
어디? 아, 여기서 몰래.
아, 일단 튀어, 일단. 빨리 튀어. 강철 까마귀. 아! 아, 잠시만. 튀어, 튀어. 아, 튀어. 아!
저기 위에서, 오케이. 여러분, 오케이, 잡았어요. 지금 아직도 근데 많이 죽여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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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
강철 까마가.
아! 아, 무서워. 아!
이거 떨어질 때 장전하고 가는 게 꿀이네요. 저기,
아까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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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다, 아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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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가 왜 있어? 아, 지금 나 8, 7.
수류탄 던지고 난리다.
뭐야, 아니, 이쪽으로 끌고 오면 어떡해.
아!
그래도 내가 죽였다. 거기 저기 있었는데, 미안한데. 미안한데, 거기 저기 있었음. 아, 빨리 이거 먹어야 돼.
저 아이언맨 같은데.
먹고, 튀어.
아, 버그, 버그!
아, 공룡, 공룡.
여기로 넘어가면 어떤 이가 있네요. 오케이. 이거 뒤통수 때리는 건 당할 수밖에 없어요. 11이나 킬을. 응? 과연 킬. 오케이. 아직도 9점. 오케이. 어디 갔지?
아,
아, 패배했어요.
이미 말고 다른 거 한번 하죠.
네, 나가세요.
네.
아, 힘들어.
이거 수영장 할까요? 워터파크 할까요?
<coughs> 제가 고르는데요?
네?
제가 고를 건데요?
그 워터파크예요, 우리 워터파크.
제가 고르는 거 랜덤으로 하시죠? 랜덤으로 고를게요.
랜덤으로요?
<laughs> 광고가 왜 나와?
초대. 현님, 우리 파쿠르시티예요. 파쿠르시티? 아쿠아파크.
아, 뭐야.
언제 돌아와요?
아이고, 이거 왜 까매졌어요?
네?
아, 이거 저 까매졌어요, 화면이. 왜 절 초대하세요?
일단 받아봐요.
에? 에? <coughs> 준비 완료!
아쿠아파크.
아쿠아 파크, 아쿠아 파크.
근데
하고 있는 데서 만나요.
네, 악어로 모여요. 우리는 악어에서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마 여기로 가요?
잠시만요!
왜요?
아, 저희 할아버지가 그걸 할 것 같아서요. 그래서 아까 전에 그건 할 뻔했어요. 지금 20분 동안 촬영했는데요. 지금 30분 동안 촬영했습니다. 와.
저 악어 위치 까먹었는데 생각났어요. 다시.
저는 하고 있는데 가겠습니다. 한 명 죽여보세요.
1대1.
같은 팀이네요. 뒤에 보세요.
같은 팀?
저 나가줬어요. 저 보였죠?
근데 같은 팀이긴 해요?
네, 아까 전에 뒤에서 봤는데 이름 파란색이었어요.
네. 근데 악어가 공격하는 거 아시죠?
지금 3대2 저희가 이기고 있어요.
네, 3대2.
뽕당? 빨리 하고 있는 대로 들어오세요.
저 들어왔어요.
잠시만. 빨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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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헤드샷, 헤드샷. 제가 죽였는데요?
죽어버렸습니다.
다 제가 죽였는데요? 왜 죽으세요?
저기 어떻게 올라가요, 여러분? 그냥 점프, 이제 알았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미끄럼틀을 타겠습니다. What? 이거 재밌네요.
와, 잠시만.
와! 이렇게 하면,
아, 잠시만. 이거 저 구역에 많이 떨어져.
아.
오케이, 제가 무찔렀습니다. 아, 마지막 한 명이 남았는데. 아! 아이, 물에서 불을 쏩니까?
현님,
에?
오리배로 와봐요, 오리배.
조리배 아까 전에 아씨.
어디 있어요?
저요 지금 하고 있는데요. 하고 있는 데서 아, 또 불을 쏘네. 씨.
제가 도와줄게요. 와봐요, 현님. 저한테 와봐요.
지금 10대.
저한테 와봐요, 현님.
잠시만. 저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와봐요. 악어한테 안 닿게 하고 제가 일단 지켜줄게요.
일단 저희 미끄럼틀 올라가시죠.
네, 우리 미끄럼틀 타려고 불렀어요. 여기 가서 현님 여기로 올라가는 건데요. 와봐요.
야호!
이거 올라가요.
나가세요. 하고 여기서
여기에 내려가고 현님 미끄럼틀 타러 갑시다. 언제 와요? 올라. 미끄럼틀은 타고 죽자. 저기 저 구멍으로 빠지면 악어.
아, 구멍 빠지려고 가긴 갔는데 구멍에서 딱 멈췄어요.
우리 일단 점프하게 하고 바로 구멍으로. 잠깐만. 일단 그러면은 미끄럼틀
전투하기 누르세요.
전투하기 했어요.